인삼연구회 운영 관련해서 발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삼연구회는 꽤 오래 전에 설립이 됐습니다. 2005년 정도에 설립이 됐고요. 현재 임원진 구성과 회원수는 보시는 바와 같고요. 여주에서 인삼 재배하시는 분들의 이제 주요 출하처가 궁금하실 텐데, 여주에서 인삼 재배하시는 분들은 대개 6년근 홍삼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 80% 정도가 인삼 공사하고 계약 재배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 한삼인하고 인삼 조합에서 조금씩 계약 재배를 하고 있고, 한 20% 정도는 금산 시장으로 이렇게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재배 면적 현황 추이를 보면은 해마다 조금씩 줄어가고 있어요. 경기도가 그래도 전국적으로 네 번째 정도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회 활동은 이렇게 한 장에 만들어 봤는데, 총회, 기술교육, 선진지 견학, 이제 연찬회 이런 정도 기본적인 다른 연구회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활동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농정과에서 관수시설하고 자동 방제 시스템을 지원을 받고 있어요. 묘삼 받아내는 박스도 올해부터 지원을 받고 있더라고요. 이제 인삼을 재배하면 이제 해가림 폐기물이 나오는데, 그래서 그거 작년부터 그 자원순환과에서 예산을 지원을 받아서 좀 그걸 치워주는 사업을 하고 있고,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해가림 할 때 은박지 그 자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우리 기술센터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문제점이라고 보면 인삼은 이제 새로 초작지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제일 어렵습니다. 신규 농가를 좀 늘려서 연구회를 좀 더 크게 좀 늘리고 싶은데 쉽지가 않아요. 이게 처음에 초기 자본도 많이 들어가고 농기계들도 큰 대형 농기계가 필요하고, 그래서 신규 유입 곤란이 이제 있는데, 최근에 이제 그 자제분들이 많이 이렇게 승계를 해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규모 있게 농사 지시는 분들은 마찬가지겠지만 인건비하고 자재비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그리고 이제 점점 어려워지는 거는 소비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연구회를 좀 더 도와드릴 게 없을까 하고 이제 대화를 많이 해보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자제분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재배에 실질적으로 참여를 하는데 교육이나 이런 데 잘 참여를 못 해요, 자제분들이. 근데 향후에 이제 실질적으로 교육이나 이런 데 좀 같이 참여할 수 있게 이렇게 좀 독려를 해볼 계획이고요. 연구에서 요구하는 사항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이제 기대를 하는 거는 자재 지원 쪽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은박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만은 그 외에 자재를 좀 더 지원해주면 좋지 않겠냐 하고, 제일 많이 얘기하시는 게 이제 농약대 대신에 이제 쓰는 농약은 정해져 있어요. 인삼공사에서 지정해준 농약만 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지원해 주셨으면 어떨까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시고, 올해 저희가 지원해줬던 은박지는 예산을 증액을 해서 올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센터에서 미생물 그런 거 많이 만드시니까 인삼 같은 경우에 또 한 곳에서 5년 이상 이렇게 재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생물 같은 거 이제 지난번에 견학 갈 때도 한번 홍보를 드리니까 많이 관심들 갖고 받아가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그분들이 밭이 여러 군데 있고 면적이 크다 보니까 많은 양을 요구해서 한 번에 많은 양을 가지고 가시기를 원하는데 그런 게 이제 가능하다면 미생물을 좀 많이 활용해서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계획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 말씀드렸습니다.